아니요. 1클릭을 걸어야 그냥 사면 그냥 들어가 버리고 살 수가 없어.
음. 어떻게 걸면 돼요? 언니 어떻게 걸면 돼요? 나한테 설명해줘요. 에클릭 거는 거. 설명해줘요.
내 모른다.
그러면 같이 해봐요. 우리.
어,
에클
응. 이걸
그러면은
들었는데 또 까먹었다.
해야. 괜찮아. 언니가 해보면 돼.
괜찮아. 여기 있죠? 아니요.
자, 언니 요거.
프로모션 있잖아요.
자,
요거를
나 하나 걸어줘봐요. 사가지고 같이 우리 실험 좀 해보게.
클릭, 클릭, 클릭하세요. 아니, 안 됐죠? 그죠? 위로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 더 내려가 보세요. 더 계속 내려가 보세요. 살살, 살살. 예쁘게 살살 내려가 보세요.
아이고 진짜 빨리 가네.
내려가 보세요. 가보세요. 가보세요. 아니요. 위로 올라가 보세요. 아, 아니구나.
응.
죄송해요.
응?
92번 올라 내려가 봐요.
아유, 예쁘긴 예쁘다잉.
아, 해가 진짜 예쁘죠. 천천히 가야 하니까.
빨가.
<laughs> 여기 있죠.
<laughs> 응.
자,
빨리 가르쳤다 천천히 가르쳤다가
어.
아니, 이게 A클릭 프로모션 링크 공유하기가 나오죠.
에
요걸 클릭하세요.
응. 네.
요게 안 가면은, 예.
요 따라가면 되네. 음.
요 있네 에클리.
그래서 이게 A클릭. 그렇죠.
음.
그렇게 해서 자, 확인.
음.
그리고 공유 대상 선택.
음.
조금 기다리면, 자, 여기서,
음. 그러면 아, 나한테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선택을 할 거예요. 친구를 찾으면은 사장님은 이제 사장님 선택을 하는 거죠.
아, 그럼 나를 선택할까요?
근데 우리는 만약에 다른 사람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 오케이.
이렇게. 요렇게 들어가, 방금 이게 이제 카톡 들어온 거거든요.
음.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야, 다시.
음.
그거는 내가 해야 되나?
아니, 해보세요. 아니, 연습을 하니까.
음.
해보세요. 요렇게 해가지고, 자, 주문하기.
음.
가격에 주문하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알겠어요, 언니?
음.
이렇게 되는데, 만약 여기에서, 회원, 이제, 우리가 왜 회원 등록이 돼 있다 하더라도, 사장님 잘 모르는 사람 있잖아요.
응. 응.
그럼 내가 다 보내주는 거거든요.
네.
보내주면 돼요, 그 사람들한테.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카카오로 받아가지고 등록을 하는데, 회원 등록이 되어 있으면은 그 회원번호를 넘어가 버려요. 비회원일 경우에는 내 PB로 잡히고, 회원 등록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내 파트너가 아니야. 만약에 사장님 내 파트너 아닌데 잘 쓸지 안 쓸지 몰라. 등록되어 있는지 몰라.
응. 응.
근데도 이제 그냥 그럼 네가 보내줘 쓸게 하고 보내줬어.
응.
보내줬는데 내가 보내줬는데 들어갔다 아닙니까? 근데 사장님이 다른 데 돼 있어.
응.
넘어가 버려요, 그쪽으로. 회원 등록이 돼 있으면은 등록번호 그대로 타고 들어가 버리고, 안 돼 있을 경우는 회원 등록이 안 돼 있거나 아닌 사람은 내 PB로 잡히고, 그렇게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좋은 게 그런 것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넘길 때 회원 등록이 되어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잘 보고 해야 남의 PB로 안 잡힌다는 거.
음.
그거 하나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다 A클릭이기 때문에 주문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가서 되는 게 아니고 무조건 A클릭으로 걸어야 돼요. 내가 나한테 보내든지, 내가 누구한테 보내. 만약에 내가 조혜경한테 보낸다 하더라도 조혜경이는 회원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주문으로 넘어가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할 수 있게끔. 다 해서 카카오톡으로. A클릭으로. 그리고 지금
와, 우리는 아는 게 없노? 어? 스폰서가 돼가지고 와, 오늘 조수진이 혼자 다 떠드네. <laughs> 배우러 온 사람.
아니지.